골목이 대단히 많았어요. 아까 180계단이 있어요.
Welfare Trivia Day 행사가 열렸습니다.
180계단을 바로 제 나의 꿈은 조직가로서의 삶이었어요.
2015 산업계 관점대학 평가가 있었습니다. 교내 다양한 해외 프로그램들 고원벌 포커스에서 준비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6 고원벌 포커스 진행의 김민지입니다. 중간고사 기간이 끝나고 5월이 찾아왔습니다. 가정의 달인 5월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목요일 우리 대학 UIT관 6층에서 사회복지학부의 Welfare Trivia Day 행사가 열렸습니다. 봉사로 가득했던 그 현장, 저희 고원벌 포커스가 다녀왔습니다.
우리 현장 속으로 들어오면서 시의 빈부간적 관점들을 가지고 그런데 그 공부를 한 가지 뭐 했냐면 동네 주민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분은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UIT관 6층 세미나실에서 Welfare Trivia Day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나의 꿈 나의 진로라는 주제를 가지고 동의대학교 홍재봉 교수가 열정적인 모습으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부산 지역 내에 600개 공동모금회에 있을 때도 그리고 이후에 현장에 있을 때도 그런 활동을 펼쳐보자. 예, 남들은 호랑이하고 꽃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예, 호랑이하고 옷감.
홍재봉 교수는 자신이 걸어온 봉사인으로서의 삶을 이야기하며 사회복지학부 학생들의 꿈을 격려했습니다.
바는 바로 제 나의 꿈은 조직가로서의 삶이었습니다. 한 6개월 정도는 그래도 월 한 200, 한 50만 원.
사회복지학부 학우들이 자신의 꿈에 한 발 다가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여기는 범천 2동입니다. 부산 범천 2동인데 요 계단이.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2015 산업계 관점 대학 평가에서 세 가지 분야 최우수 대학에 선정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고원벌 포커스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4월 21일 교육부와 한국대학교육협의회는 2015 산업계 관점 대학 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날 우리 대학은 식품, 게임, 미디어 세 분야에서 최우수 대학에 선정됐습니다. 총 식품 분야 12개, 게임 분야 5개, 미디어 분야 8개 등 전국 33개의 대학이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홍민식 교육부 대학 지원관은 보다 실용성 있는 양방향 평가 사업으로 개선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교내의 다양한 해외 프로그램에 대해 잘 알고 계십니까? SAP, ASP와 같은 다양한 해외 프로그램, 저희 고원벌 포커스가 알려드립니다. 우리 대학은 국외의 대학들과 연계하는 해외 사업이 많습니다. 먼저 우리 대학엔 SAP라는 해외 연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중국과 미국으로 나뉘며 중국은 매학기, 미국은 1년마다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하계 방학 기간 동안 아시아에서 개최되는 프로그램인 ASP는 20여 개 대학이 참가하여 다양한 문화와 교육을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또 러시아, 멕시코, 일본 등 여러 국가로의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차이를 잘 알아보고 자신에게 알맞은 프로그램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